여러분, 시장에서 정말 이상한, 어찌 보면 모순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보통은 절대 같이 갈 수 없는 두 자산이죠. 바로 주식과 금. 이 둘이 동시에 급등한 건데요. 오늘 분석에서는 이 기묘한 동반상승 현상에 숨겨진 시장의 진짜 속마음이 뭔지 한번 깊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아니, 성장에 대한 기대감에 먹고 사는 주식하고 불안감과 공포를 먹고 사는 안전자산 금이 어떻게 같은 날 함께 폭등할 수 있었을까요? 이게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시장의 법칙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아주 중요한 신호일까요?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풀어봐야 할 미스터리입니다. 자, 데이터를 직접 한번 보시죠. 다우지수, S&P 500 지수 견고하게 올랐습니다. 이건 시장이 미래를 꽤 낙관적으로 봤다는 뜻이죠. 그런데 바로 그 순간 대표적인 공포자산이라고 불리는 금값은요, 말 그대로 하늘을 뚫고 역사상 최고점을 찍어버립니다. 바로 이 상식적이지 않은 데이터가 오늘 이야기의 출발점입니다.
자, 그럼 이 미스터리를 풀기 위한 첫 번째 단서부터 한번 따라가 보죠. 먼저 시장의 낙관론, 그러니까 주가를 이렇게 밀어올린 힘의 정체가 대체 무엇이었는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날 투자자들 마음에 확신을 심어준 핵심 키워드는 바로 골디락스 경제입니다. 동화 아시죠? 너무 뜨겁지도 또 너무 차갑지도 않은 딱 좋은 죽처럼 경제가 과열도 침체도 아닌 아주 이상적인 상태라는 뜻이죠. 시장은 경제가 아주 부드럽게 연착륙할 거라는 기대감으로 가득 찼던 겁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소비는 활발하고 물가는 안정될 거라는 긍정적인 신호들이 막 쏟아지니까 투자자들이 안심한 겁니다. 뭐 금리 인하 좀 늦어지면 어때? 경제 기초 체력이 이렇게 튼튼한데? 바로 이런 자신감이 주식시장으로 돈을 팍팍 밀어 넣은 거죠.
하지만 여러분, 이게 이야기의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이 낙관적인 분위기 한가운데서 두 번째 단서가 나타나거든요. 모두가 환호하는 것처럼 보였던 이 기술주 시장, 그 안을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아주 의미심장한 균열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투자자들이 그냥 기술주 좋대 하면서 무작정 돈을 넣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현미경을 들여다보듯이 기업 하나하나의 펀더멘털, 그러니까 실제로 돈은 잘 버는지, 회사는 튼튼한지를 엄청 꼼꼼하게 따져서 진짜 백의 알짜 기업만 콕 집어내고 있었다는 거죠. 이 표를 보시면 시장의 선택이 얼마나 냉정했는지 바로 감이 오실 겁니다. 자, 왼쪽에 있는 승자들, 구글과 메타, 이들은 뭘 보여줬죠? 네, 확실한 실적과 높은 수익성을 숫자로 딱 증명해냈습니다. 반면에 오른쪽에 있는 패자들, 테슬라와 인텔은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안겨줬죠. 시장은 이제 더 이상 뜬구름 잡는 기대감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확실한 숫자에만 돈을 걸고 있었다. 바로 이겁니다.
자, 이제 가장 드라마틱한 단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전례가 없었던 금값 폭등. 이건 시장의 또 다른 얼굴, 바로 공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5,100달러. 와, 금값이 사상 처음으로 5,000달러라는 이 심리적인 벽을 그냥 깨부수고 솟구쳐버린 겁니다. 이건 뭘 의미할까요? 주식시장의 그 뜨거운 열기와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아주 거대한 불안감이 시장의 한쪽 구석을 세게 내리치고 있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인 셈이죠.
아니, 도대체 뭐가 그렇게 불안해서 투자자들이 금으로 이렇게까지 몰려든 걸까요? 바로 정치적 불확실성, 지정학적 리스크, 그리고 언제 터질지 모르는 무역전쟁의 공포, 이 불안의 삼각편대가 시장을 덮쳐버렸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모든 단서가 다 모였습니다. 한쪽에는 골디락스 경제라는 희망이, 다른 한쪽에는 금값 폭등이란 공포가 있죠. 이제 이 상반된 조각들을 맞춰서 시장의 진짜 큰 그림, 그 빅픽처를 한번 완성해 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겁니다. 시장은 혼란에 빠진 게 아니었어요. 오히려 두 개의 눈으로 세상을 아주 냉정하게 보고 있었던 거죠. 한쪽 눈으로는 튼튼한 경제가 주는 기회를 보고 있었고, 동시에 다른 한쪽 눈으로는 언제 터질지 모를 시스템 리스크를 함께 주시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게 바로 전문가들이 말하는 자산 대이동 현상입니다. 마치 거대한 자본의 물줄기가 흐름을 바꾸는 것과 같아요. 막연한 기대감에 투자됐던 돈들이 빠져나와서 두 갈래로 나뉘는 거죠. 한 줄기는 어떤 위기에도 끄떡없는 금이라는 절대 안전지대로, 그리고 다른 한 줄기는 위기 속에서도 확실하게 돈을 벌어들이는 초우량 기술주라는 강력한 성장 엔진으로 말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이 새로운 흐름 계속될까요? 이제 시장은 아주 중요한 갈림길에 서게 됩니다.
이 자산 대이동이 과연 일시적인 현상일까요? 아니면 새로운 트렌드가 될까요? 그 해답의 열쇠는 바로 시장의 거인들, 즉 빅테크 기업들이 쥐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기업들이 발표할 실적이 이 새로운 시장의 방향을 결정할 가장 중요한 나침반이 될 겁니다.
이 한 문장이 이날 시장의 복잡 미묘한 심리를 정말 완벽하게 요약해주는 것 같습니다. 골디락스 경제와 금값 5,000달러 시대의 공존. 네, 바로 기회와 불안이 교차하는 지점. 그게 바로 지금 시장의 모습인 거죠.
오늘 우리는 시장이 어떻게 살아남으려고 하는지 그 새로운 방식을 본 셈입니다. 한 손에는 성장의 칼을, 다른 한 손에는 방어의 방패를 드는 것. 어쩌면 이 양손잡이 투자가 미래의 새로운 기준, 즉 뉴 노멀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시장은 우리에게 아주 흥미로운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